자, 의사들이 해주지 않는 이야기라는 책을 낭독해드리겠습니다. 지은이는 린 맥타가트이고 진선미 옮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허원 미디어라는 데서 출판이 되었습니다. 영어 제목은 What Doctors Don't Tell You입니다. 그대로 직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이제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대의학이 비과학성이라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명확하면은 되게 편안하다, 그렇게 했었고, 의사들이 환자를 치료할 때 손을 씻어야 한다는 것을 모를 때도 과학은 계속 발전하며 혼란과 어둠을 극복해온 자랑스러운 역사를 가지고 있다. 짐멜바이스라는 산부인과 의사가 있는데 천팔백오십 년대쯤에 그 신생아들이 출산을 했는데 의사가 받는 거와 산파가 받는 것 중에서 어떤 게 더 많이 죽었을까요? 신생아들이. 산파가 하는 데가 훨씬 더 덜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연구를 해본 결과 의사들은 이제 해부를 한 다음에 바로 손을 씻지도 않고 나와가지고 이렇게 왔는데 결국에는 그것들이 이제 산욕열을 일으키는 거죠. 감염을 일으키고. 그래서 이제 걔가 그 짐멜바이스가 아, 손을 씻어야 된다고 계속 얘기를 해가지고 결국은 그 받아들이지 않아가지고 이제 미치광이처럼 그 정신병자 취급받아서 정신병원에서 죽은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 세계대전 이후 기적의 약품인 페니실린과 코르티손이 발견되었다. 이 약은 정말 기적 같은 효과를 가졌다. 페니실린은 이제 플레밍이 했죠. 그래가지고 처칠을 살린 거 아십니까? 처칠 수상을. 그리고 이게 이제 만능 열쇠라고 하죠. 마법의 탄환, magical bullet이라고 이렇게 명칭이 돼가지고 이제 다 치료할 것처럼 했지만 결국은 치료를 안 하죠. 항생제 내성이나 이제 메타실린 그 저항, 저항하는 엠엘에스알 이런 질병 같은 것도 낳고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치료가 되는 게 아니, 아니고 계속 슈퍼박테리아들이 생기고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코르티손을 한번 볼까요? 코르티졸. 코르티졸이 참 기적의 약제 같죠. 위키백과를 보겠습니다. 하이드로코르티손, 당질 코르티코르게 코이드계 호르몬으로 부신피질에서 생성되는 부신피질 호르몬이죠. 그래가지고 이제 스테로이드 유명한 이거, 이거랑 상관이 있는 거죠. 그래서 항염증제라서 이게 이제 염증에 있으고 뭐 피부 질환, 알러, 알러지 질환 다 쓰이죠. 만능처럼. 그리고 뭐 뼈주사 이런 데 들어가 있고, 솔론도라고 해서 관절염 치료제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건선 치료제, 뭐 류마티스 면역 억제제이기 때문에 류마티스에도 쓰이고요. 뭐 신, 신증후군, 뭐, 뭐 감기약에도 들어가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쓰입니다. 근데 이 자체가 굉장히 부작용이 많죠. 골다공증도 있고 뭐 면역도 떨어뜨리고 그다음에 핏줄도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도드라지게 하고 피부도 얇게 하고 그 제가 튼살 치료하는데 튼살도 생기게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에디슨병과 같은 호르몬 결핍 질환, 질병이나 폐렴 또는 뇌막염과 같은 감염 질환에 걸리면 치사율이 높아서 거의 사망했지만 이제는 쉽게 회복되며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다. 에디슨병에 누가 걸렸습니까? 예? 케네디가 걸렸었죠. 케네디. 거의 질병에 거의 환자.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도 걸렸었죠. 예. 전 대통령, 그쵸? 예. 그리고 이게 치료 자체가 페니실린이나 이런 것들이 결국은 아무리 발견해도 걔네들은 세균 같은 경우는 제, 걔네 생존이 달려있기 때문에 결국은 어떻게 어, 변종이 일어나고 디엔에이 변화가 있어서 계속 살아남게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이제 계속 세게 하면은 계속 그렇게 되는 거. 무기가 계속 개발될수록 전쟁이 없어집니까? 계속 전쟁이 늘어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치사율만, 민간인 피해만 늘어나게 되는 거죠. 예. 그리고 항생제 많이 쓰면 이제 장내 세균을 다 죽여버려가지고 정상적인 세균총 같은 걸 방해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그렇고요. 의학에서 발견, 위대한 발견들 대부분은 무통수술, 항균성, 병원 환경, 엑스선 등 이십 세기에 와서 발견되었고 서구의 응급의학을 세계 최고 수준으로 만들어줬다. 갑자기 심장발작이 일어나거나 수술 가능한 뇌종양이 발견되면 또는 대형 교통사고를 당하거나 출산 중 응급상황이 발-, 발생하면 서구의학이 우주시대의 각종 장비를 활용하여 우리를 고쳐줄 것이다. 그래서 사실 이십 세기에 개발된 약물들이 아니었다면 내 어머니도 이십 대에 돌아가셔서 내가 태어날 수 없었을지도 모른다. 그렇죠. 그렇게 따지면 한의학은 어떻습니까? 한의학이 있었으면 우리나라 사람이 생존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결국은 그 혜택을 받아야죠. 근데 한의학이 치료율이 떨어진 걸 왜 그랬죠? 귀족의학이기 때문에 그렇죠. 약재를 구하기 힘들고 의사를 만나기 힘들기 때문에 왕진이라도 이렇게 시켜가지고 이렇게 데려와야 되는데 그걸 못 데려오는 것들이 있고, 그리고 어떻습니까? 그냥 집이나 지푸라기 이런 데서 출산하는 경우도 있었잖아요. 못 사는 사람들은. 그러면 이게 감염이 고초열이나 이런 세균 감염이 없을 수가 없는 거죠. 그, 그 환경 상태를 생각하면은, 그리고 조선시대 상하수도가 있었어요. 없으니까 이게 감염 질환에 취약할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자체가 콜레라 이런 게 창궐하지 않는 게 그런 시설, 위생시설 때문이죠. 그 자체가 그냥 상수도가 하수도 되고 하수도가 상수도 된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인간은 우주를 정복하기 시작했다. 이제 달이 달에 가고, 그래서 라이프지는 오래지 않아 질병은 정복될 것이다. 우리 세대가 완, 완성할 수 있을 것이라 보도했죠. 그리고 의료계는 자신들의 업적을 논의할 때면 특히 대체요법과 비교하며 자신들만이 높은 도덕성 토대 위에서 과학적 사실을 적용한다 주장했다. 대체의학에 대해서는 강력한 비난을 퍼부으면서 영국 의학 그 British Journal British Medical Journal의 편집진은 현대의학이 객관적인 승리를 거뒀다고 자축하기도 했다. 같은 맥락이지만 주류의학에서는 대체의학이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고 비난한다. 영국 왕립의과대학과 왕립병리학대학에서는 한때 알레르기 대체치료가 비과학적이라고 비난하고 권위 있는 무작위 이중맹검 플라시보 대조군 실험으로 평가받기 전, 전까지는 그러한 치료 방법들을 통상적인 임상기술로 인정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다. 무작위 이중맹검이 뭡니까? 맹검이란 건 이제 검사했을 때 눈을 가렸다는 거죠. 맹인했을 때. 더, 더블 블라인드를 했다는 거죠. 무작위로. Randomized. 그러니까 그걸 의사도 모른다는 거죠. 의사도 누구를 진짜 약을 주고 가짜 약을 줬는지 모른다는 거. 그리고 플라시보라는 건 이제 가짜 약이죠. 위약 현상을 줬다는 거고, 대조군이란 건 이제 환자군이 있고 대조군이 있어서 그 사람들한테는 그 위약을 주는 거죠. 뭐, 뭐 캔디인데 거기다가 이제 약 모양이랑 색깔 똑같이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들을 하는 거죠. 근데 사실 이게 심리적인 것들이 사실 있어요. 내가 이 사람 낫게 해야겠다는 이 약을 먹고 하면은 그 치료가 되는 거죠. 이거의 문제점은 뭡니까? 그 제약회사에서 돈을 대는 거죠. 이 실험 자체를 할 때. 그러면 돈, 돈 받는 애들은 결국은 그 목적을 위해서 예를 들어서 그 표본 자체를 그 모집단에서 표본을 뽑을 때 이게 잘 되는 애들은 뽑을 수가 있잖아요. 탈락시키고 효과 떨어지는 애 탈락시키고 부작용 있는 애 탈락시키고 이렇게 조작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통계를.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